10월 6일 목요일 저녁 방송 시작을 했고요. 비트코인까지 관점 확인했으니까 이제 주식으로 넘어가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원래 특징주를 하나씩 꼽고 주시 종목을 두 개씩 꼽는데, 요즘에는 뭐 특징주는 조금 관점을 길게 가져갈 필요는 없을 것 같아서 어차피 특징주를 제가 꼽는 게 항상 거래 대금이 많이 동반됐거나 퍼센트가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꼽는데, 근데 그런 종목들은 어차피 차트적으로 접근하는 게 거의 대부분이기 때문에 조금 영향가가 떨어진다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주시 종목 위주로 3개를 꼽아봤어요. 물론 다른 종목들도 조금 찾아보면서 좀 고민을 하긴 했었는데, 일단은 첫 번째 종목으로 엔켐 꼽아봤습니다. 엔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제가 소개드린 적이 있었는데 8월 10일 날 한번 소개를 드렸었어요. 8월 10일 전액 제조 기업 그리고 SK, LG 에너지 솔루션 메인 벤더 역할한다. 25년까지 지속 증설 계획으로 성장성 기대감이 있다. 이런 종목으로 소개를 드렸던 기억이 있는데, 8월 10일 대비해서 현재 어느 정도까지 올라갔는지 생각을 해보면은 8월 10일 여태죠. 여태 대비해서 뭐 플러스 20% 정도, 25% 정도 상승을 했다. 근데 조정을 최근에 9월 23일부터 쭉 받아왔다가 오늘 다시 한번 9%가량 상승하면서 반등하는 움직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 반등했는데 왜 선정을 했느냐? 외국인 순매수랑 기관 순매수 계속해서 꾸준히, 기관은 꾸준히 들어오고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고요. 외국인 순매수 오늘 반등하면서 올라갔기 때문에 코스닥 3% 정도 반등하면서 패시브도 유입되었을 거고, 자체적으로 뭐 거래량도 많이 유입이 되었죠. 프로그램 매수세도 유입이 되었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평가를 해서 오늘 첫 번째 주시 종목으로 엔켐을 한번 선정해 봤습니다. 차트적인 측면에서 먼저 해석을 한다면은, 마우스 선택이 잘 안 되네요. 차트 입장에서 먼저 해석을 한다면은 나와 있는데, 저점에서 일단 반등세 보여줬고요. 기존 매물대 돌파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여기 추세선이었던 구간 한 번, 두 번 이렇게 반등하는 시도 보여줄 수 있겠죠. 현재 시외가에서는 마이너스 0.28%로 막 그렇게 크게 조정받은 모습은 아니고요. 여기에서 추가적으로 반등세 이어간다면은 시도할 수 있는 매물대 여기 자리 잡을 수 있겠죠. 이쪽 구간 72,300 정도, 현재 70,500원 위치하고 있고요. 현재가 대비해서 플러스 3% 정도, 플러스 4% 정도 반등 추정해 볼 수 있겠다. 단기적으로. 그리고 추가적으로 매물대 생각을 해준다면은 여기까지 기존 고점 77,000 구간에 위치하고 있긴 한데, 근데 기존 매물대에서 하락했던 구간은 74,000 정도 위치하고 있네요. 74,000까지 단기적으로 상승 열어둘 수 있겠다 이야기를 할 수 있겠고요. 현재가 대비해서는 플러스 한 6% 정도 상승 여력 기대할 수 있겠죠.
반등세. 차트적인 부분에서 일단 먼저 해석을 드렸고요. 이슈적인 부분이 있으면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이슈적인 부분에서는 그렇게까지 뭐 크게 나와 있는 거는 없어요. 4일 전 뉴스 뭐 이런 거 나와 있긴 한데 크게 의미는 없고, 9월 21일 날 레포트가 하나 나와 있네요. recycle 시장 진입과 증설 확대에도 목표가는 일단 낮춰 있는 레포트가 하나 발행이 되었습니다. 여기에서 뭐 전해액 수요가 증가할 거다. 내년 23년에 25만 톤까지 증설 계획 발표를 했다. 3년 내 80만 톤까지 증설 계획 가지고 있다. 근데 상장하면서 이번에 조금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는 게 상장 때 발표한 규모와 속도보다 빠르게 증설 시도를 하고 있다. 그리고 뭐 퀄리티 증가와 공급 안정성 기대되는 그런 기업이다. 올해와 내년 매출액 증가할 예정이다. 그래서 뭐 시너지 뭐 기대할 수 있겠다. 이런 이야기 하고 있고요. 지속적으로 투자하면서 엔켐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약속했던 것보다 더 빠르게 증설이 진행되고 있다는 점, 그거에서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다라는 게 레포트의 관점이겠네요. 재무 측면에서 한번 살펴보면은, 재무 측면에서는 뭐 이렇게 자세히 그래프에서는 자세히 나오고 있지 않은데 최근 매출액 살펴보면은 1,100억 나와줬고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9억인데 전분기 대비해서는 일단 상승한 금액 확인할 수 있겠고, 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399억으로 좋은 성장 보여줬습니다. 기존 마이너스에서 turnaround 한 거기 때문에 긍정적이다. 그리고 기관에서 아까 계속 매수하고 있는 거 확인을 할 수 있었겠고, 외인 다시 한번 매수 진입한 거 확인이 된다. 자산 비율 같은 경우에는 6,200억 중에서 부채 58%인 거 어느 정도 유의해 줄 필요는 있겠다. 그리고 매출 구성 전해액 100% 차지하고 있는데 전해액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기 때문에 이거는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공시 측면에서 보면은 선급금 뭐 하나 나와 있네요. 원재료 구매 계약 체결 관련해서 선급금 지급을 했다. 그 정도 생각할 수 있겠고, 레포트에서는 공개적으로 발행된 거는 일단 22년 1월 거밖에 없습니다. 아까 뉴스 거를 제외하면은. 그리고 재무는 키움증권 차트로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신규 상장된 종목이라 조금 별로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심했는데 감소하는 추세에 들어간 거 확인할 수 있겠고, 순이익 증가하는 추세 확인할 수 있겠죠. PBR 같은 경우도 6.9배에서 3.2배로 상당히 낮아진 상황이다. 처음에 13만원에서 시작했다가 4만원, 그리고 다시 한번 7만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잉여금도 마이너스에서 양수로 증가했고요. 현금 흐름에서 재무활동 현금 흐름이 1,400억 정도 발생을 했는데, 이러한 흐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공격적인 증설 환경에 따른 투자가 아닌가, 그렇기 때문에 투자 현금 흐름 마이너스 320억 정도 동반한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자세한 내용은 뭐 재무제표 까보면 알겠지만 일단은 투자 현금 흐름 집행했다는 거에서 플러스 점수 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엔켐 현재 볼린저 밴드 중간 구간에 위치해 있고 일봉 상승하는 흐름 다시 한번 시도를 할 수 있다면은 볼린저 밴드 상단까지 기존 77,000원 고가 구간까지 열어줄 수 있겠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 주시 종목이었고요. 두 번째 주시 종목 확인해 본다면은 나노신소재 선정을 해봤습니다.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도 저번에 5월에 한번 선정해 줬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5월 30일 날 한번 주시 종목으로 선정을 했었는데 이때죠. 근데 조금 선정 시기가 아쉬웠어요. 이때 조금 조정 받은 다음에 추가적으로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쭉 밀려갔었어. 쭉 밀려가지고 조금 아쉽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 여기에서 근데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신고가 다시 시도를 해줬고, 근데 밀리면서 여기 빨간 선 120 EMA 구간 눌리다가 오늘 7.25%로 다시 한번 상승하는 흐름 보여줬고요. 8월 24일 이후로 계속해서 기관 매수세 들어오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흐름 보이면서 오히려 기관은 추가적으로 매수 들어갔다. 매수 들어가면서 여기 매물대 구간 받쳐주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외국인 입장에서도 조금씩 매수 추세로 전환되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프로그램 매수 입장에서는 오늘 28억 정도 순매수가 나와줬고요. 오전에 크게 상승했다가 계속해서 이런 상승 순매수량 유지하면서 상승하는 추세 보여줄 수 있겠다. 프로그램 순매수 확인해 볼 수 있겠고, 차트적인 입장에서 먼저 해석을 해보면은 볼린저 밴드 일단 저점 구간에 돌파를 했죠. 저점 구간 돌파하면서 여기 분홍선인, 아니 보라선 여기 터치하면서 돌파 시도하고 있다. 돌파 시도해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 자리에서 추가적으로 돌파해준다면은 상승으로는 볼린저 밴드 끝단까지 현재가 대비해서 플러스 13% 정도 상승 여력 기대해 줄 수 있겠다. 재무 차트부터 먼저 보면은 상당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나노신소재 22년 2분기 매출액 208억인데 23년 3분기까지 예상 매출액이 660억까지 잡혀 있어요. 최대 3배 이상 성장하는 걸 추정하고 있겠고, 지속해서 증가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20년 1분기 100억에서 꾸준하게 늘려가서 200억까지 증가해준 모습, 영업이익도 2억에서 47억까지 증가를 해줬고요. 당기 순이익도 이번에 2분기 65억 원까지 증가를 해줬고, PBR 측면에서는 조금 가파르게 증가를 한 면이 있는데 오히려 21년 4분기, 1분기, 2분기 지나가면서 PBR 감소하는 추세. 그 이야기는 오히려 실질 조금 저평가받는 그런 위치로 성장을 하고 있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EPS 자본 관련해가지고도 주가 관련해가지고도 순이익 569원까지 잘 나와주고 있다. 부채 비율 증가하는 거 조금 유의미할 필요는 있는데, 근데 23%, 15% 수준이라서 크게 우려스럽진 않다. 잉여금 측면에서도 계속해서 쌓아가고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죠. 영업이익률 증가하고 있고요. 이번에 2분기 22%까지 나와줬습니다. 재무현금 흐름이 840억, 그리고 투자현금 흐름 640억 마이너스 이렇게 나와줬기 때문에 공장 같은 거 뭐 추가적으로 증설 하나 이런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죠. 재무활동 현금 흐름 나온 거는 뭐 그런 투자 현금 마련하기 위한 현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해서 차트랑 재무부터 먼저 살펴봤고요. 이슈 같은 거 먼저 살펴본다면은, 이슈 살펴본다면은 나노신소재 9월 26일 날 뭐 레포트 하나 나와 있습니다. 4일 전에도 하나 있고요. 26일 날 거 이거 뉴스 한번 보시면은 메리츠 증권에서 목표 주가 12만원에서 14만원까지 매수 증가가 매수 의견 발생을 했다. 3, 4분기 영업이익 매출액은 시장 컨센서스 대비 조금 상회하는 실적 추정을 하고 있다. 중국 공장 이거 관련해서 이 기여도 발생을 하고요. 태양전지 단가 상승하고 판매량 동시 증가를 했다. 그리고 생산 능력, 공급 능력 증가할 거다 이야기를 했네요. 그리고 증설 설비도 상당히 가깝습니다. 올해 12월 완공 예정이다. 이러면서 공장 물량 뽑아낼 수 있겠다 이렇게 평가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장 실적 뭐 23년, 24년 공장 증설 완공 예정이다 이런 거보다는 상당히 실적 반영에 가까운 그런 종목이 아닌가 추정을 해볼 수 있겠죠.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 나노신소재 보면은 전일 기준 시가총액 9천억 차지하고 있고요. 오늘 기준으로 600억 추가된 9,600억 시가총액 차지하고 있고요. 주요 매출 열차단 필름 그리고 뭐 기능성 소재 판매 이런 거 발생하고 있고, 분기 매출 뭐 매출액 영업이익 순위 꾸준하게 증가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프. 그리고 뭐 기관 계속해서 매수하는 거 확인했고요. 외인도 다시 한번 매수 추세 진입한 거 확인할 수 있겠다. 자산 비율 같은 경우에는 자산 총계 2천억 정도 가지고 있는데 부채 비율 13%밖에 안 되고 상당히 양호합니다. 자본이 86% 차지하고 있고요. 매출 구성에서는 상당히 다변화된 그런 사업 구조를 가지고 있네요. 기타 매출로 38%, 그리고 2차전지 소재, 반도체, 태양전지, 디스플레이 각각 해가지고 10% 중후반대 차지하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물론 공매도 입장에서는 조금 많이 들어온 게 확인을 할 수 있겠는데, 이러한 공매도 비율이 현재 7% 정도 차지하고 있다. 근데 이러한 눌린 비율을 제외하고 생각을 해본다면 충분히 10만원대 구간 다시 한번 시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추정을 해볼 수 있겠고요. 재무 입장에서 10월 5일날 나온 거 하나 있네요. 전일에 한번 확인해 보면은 중장기 성장 동력인 CNT 도전재 캐파 증설을 본격화하고 있다. 올해 연말까지 이거 하는 거 국내 3,000톤에서 6,000톤까지, 중국은 4,000톤에서 7,000톤까지 확대할 거다. 23년까지 신규 가동 준비 완료할 거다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인플레이션 관련 법안, 이런 소비자는 이런 거 선호한다, SUV 선호한다. 그래서 북미 지역에서 실리콘 음극재 적용은 긍정적으로 평가할 수 있겠다. 쉽게 말해서 그냥 수출 잘 될 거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3분기 매출 같은 경우에도 호실적 전망을 하고 있다. 그래가지고 현재 아까 재무차트, 키움 차트에서 확인해 봤다시피 현재 전고점 구간, 신고점 구간이죠. 돌파할 거다. 그렇게 추정을 해볼 수 있겠고요. 뭐 다른 거 한번 보면은 태양전지 매출 증가세, 그리고 천연가스 가격 때문에 친환경 부각받고 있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현재 주가 자체도 PE 19배 정도, 평균 업종보다는 그냥 무난하다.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까 살펴봤다시피 PBR, PER 같은 거 오히려 주가 상승할수록 줄어들고 있다는 점 특이점으로 확인할 수 있겠죠. 추가적인 성장 가능성이 열려있다. 그 정도로 요약할 수 있겠습니다. 나노 신소재 그렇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5월 30일 날 선정을 한번 했어요. 5월 30일 이때인데 선정 자리가 조금 아쉬웠긴 했는데요. 여기에서 일단 올라가긴 했습니다. 아무튼 올라가긴 했는데 그 이후에 쭉 떨어진 게 아쉽다. 근데 다시 한번 매수할 구간 들어왔다. 기존에도 7월에 여기 122EMA 구간에서 매수 반등 한번 보여줬고요. 최근에 다시 한번 122EMA 구간 한번 두 번 지지받고 상승하는 흐름 기대를 해줄 수 있겠다. 그렇게 해서 두 번째 주시 종목 나노 신소재를 선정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시 종목으로 유일로보틱스를 선정을 하고 싶어요. 갑자기 얘는 왜 뜬금없이 AI 테마 선정을 했느냐 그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유일로보틱스도 제가 예전에 한번 선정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8월 25일에 선정을 했는데요. 8월 25일 이때인데 이때 선정하고 나서 이때 음봉 한번 나오고 다시 한번 반등 추세 이어가면서 38,000원 구간까지 반등했다. 32,000 구간에서. 그렇기 때문에 한 25% 정도 추가적으로 상승한 상태에서 조정 쭉 받아왔다. 근데 조정 받아오면서 현재 신규 상승했던 이쪽 자리까지 다시 한번 내려왔고요. 9월 29일까지 매도세 추가 나와주면서 하락을 했다가 다시 한번 조금 조금씩 매수 반등 시도하고 있는 모습, 외국인 주도로 매수 반등 시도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다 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 입장에서도 전일에는 마이너스 16억 정도 나와 있다가 오늘 플러스 13억 정도 매수 움직임 보여줬다. 근데 오전에 한 번, 두 번 상승했다가 다 빠져나갔다가 다시 한번 매수 조금 조금씩 매수 들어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물론 시외가에서는 마이너스 0.9% 정도로 하락하면서 매도 물량 채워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내일 어떻게 움직일지 조금 더 주시할 필요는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이런 관점 제외한다면 다시 한번 여기 8월에 상승했었던 이슈가 있었죠. 삼성전자 무인공장 도입 소식, 이때 한번 부각하면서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때 매물대 구간 도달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반등하는 거 조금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 라고 유일로보틱스 일단은 선정해 볼 수 있겠습니다. 차트 입장에서 설명을 먼저 드리면은 차트 입장에서는 이렇게 쭉 하락을 했었죠. 하락하면서 OBV 빠지면서 하락을 했다. 근데 오늘 다시 한번 OBV 증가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겠다. 하락하기 전 OBV 구간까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거 조금 크게 열어두고 전일 고가 구간 25,800 정도까지 조금 열어준 다음에 반등 유의미하게 발생을 한다. 그러면은 추가적인 상승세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네요. 이 정도까지 3만원대 구간까지 열어둘 수 있겠다. 단기적으로는 일단은 7% 정도 상승한 27,650 정도, 그리고 추가적으로 열어둔다면은 16% 정도 상승한 3만원대 구간까지 짧게 한번 열어둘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오늘 오랜만에 매수 반등 들어온 거 확인할 수 있겠고, 오늘 장 막판에도 조금씩 매수 반등 매수 움직임 올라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 조정받는 거 확인한 뒤에 매수하는 걸 권장을 드릴게요. 차트 입장에서 먼저 살펴봤고요. 이슈 측면에서 살펴본다면은 12시간 전에 이슈가 하나 있습니다. 유일로보틱스 실적 개선, 증권사 호평 뭐 이런 이야기 하고 있는데 실적 호조가 본격화될 거다. KB증권에서 이야기를 했네요. 내년부터 스마트 팩토리 기수주 물량 매출 인식한다. 그리고 수주 더 들어와 있다. 간단하게 요약해서 추가적으로 생산할 거리 더 받아왔다. 물량 더 받아왔다. 이야기할 수 있겠고요. 내년 기준 매출액 플러스 37%, 영업이익 55억 원 정도 추정을 해볼 수 있겠다. 자동화 시스템 관련해가지고 대량 수주가 기대가 된다. 이렇게 증권사 레포트에는 나와 있는 상태이고, 재무 측면에서 확인을 해본다면은 전일 기준 시가총액 2,100억, 오늘 기준으로 2,300억 정도, 200억 정도 늘어난 그런 추세이고요. 매출액 영업이익 순이익, 매출액 영업이익은 조금 감소하는 추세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이너스 전환이 됐긴 한데 다시 한번 수주 긍정적으로 받으면서 영업이익 개선이 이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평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외국인하고 기관 매수세 들어온 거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10월 5일날 외국인 매도세 발생을 했는데 다시 한번 국내 기관하고 외인 매수세 다시 한번 들어오는 거 확인할 수 있겠고, 자산비율 같은 경우에는 580억 정도 가지고 있는데 이 중에서 자본이 71%, 부채 28% 양호합니다. 양호한 상태고, 자동화 시스템이 주매출 71% 차지하고 있고요. 나머지 로봇하고 컨베이어 벨트 이런 것들을 22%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는 자동화 시스템인데 이게 테마 묻은 게 삼성전자 무인공장 이슈다. 그래가지고 조금 더 지켜볼 필요는 있겠으나 일단은 테마 자체는 상당히 좋은 테마기도 하고, 그리고 AI 공장 계속해서 활성화될 거다. 테슬라 AI도 뭐 간접적으로 수혜 한번 기대해 볼 수 있겠고요. 테마 묻는 거에 따라서. 그래서 유일로보틱스 선정을 한번 해봤습니다. 차트적인 입장에서 조금 긍정적으로 저점 반등의 입장에서 선정을 해봤긴 했는데 AI 테마가 뭐 그렇게까지 나쁜 것도 아니고, 물론 현재 돌아가는 거, 시장 돌아가는 것 자체는 일단은 시외가에서 에너지 그리고 철강주 위주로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오늘 선정해놨던 엔켐, 나노신소재, 유일로보틱스 이 종목들은 상대적으로는 조금 아쉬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당장에 급하게 올라가지는 못할 수 있겠다. 하지만 장기적으로 생각해보면은 저점 구간에 있는 유일로보틱스 그리고 나노신소재 같은 경우에는 긍정적인 실적으로 추가적으로 전고점 모멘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엔켐 같은 경우에는 전액 제조하고 있는데 최근 들어서 기관 쭉 매수하고 있다. 긍정적으로 평가해 볼 여지 충분히 남아있죠. 이렇게 해서 세 종목 선정을 해봤습니다. 엔켐, 나노신소재, 유일로보틱스 선정을 해봤고요. 오늘 목요일이기 때문에 내일 같은 경우에는 방송을 진행하진 않고 다음 주 월요일 같은 경우에 방송 다시 한번 진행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 방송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